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도서 삼 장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놀랍고 귀하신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여 날마다 누리며 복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디도서 삼 장은 어제 이 장과 매우 공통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두 본문 다 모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올바른 행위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조금 차이가 있는데 이 장은 개인적인 신앙에 있어서의 경건한 삶을 강조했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삼 장은 개인적인 삶을 넘어서 일상에서 사회에서 성도라면 공통적으로 우리가 행해야 할, 그러니까는 개인적인 경건의 삶을 넘어서서 우리가 보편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디도서 삼 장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부터 팔 절, 그리고 구 절에서 십일 절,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오 절로 이렇게 나누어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은 우리 성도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디도에게 권면해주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구 절로부터 십일 절은 교회를 흔들고 있는 이단을 어떻게 경계해야 할 것인가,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떠한 이야기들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은 이제 마지막으로 바울의 개인적인 부탁과 더불어 축복의 인사를 나누는 것으로 마무리하게 되어집니다. 먼저 일 절에서 팔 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우리 성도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 거에 대한가 어, 바울은 디도에게 권면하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 내용들이 일 절에서 팔 절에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이야기 안에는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권세 잡은 자들, 그런 위정자들, 그들에게 복종하고 순종해야 하는데 그 권세와 그 권위를 누가 허락하셨느냐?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권세와 권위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기에 순종해야 된다. 즉 이 말은 그 권세자들과 통치자들이 권위가 있기 때문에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에 대해서, 하나님의 권세에 대해서 순종하고 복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시기는 어떤 시기입니까? 굉장히 핍박이 심했던 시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믿는 것만으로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엄청난 박해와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은 너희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그들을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순종하고 복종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 권위를 그들에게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권위를 가지고 그 권세를 가지고 너희들을 핍박할지라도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순종하고 복종해라 라는 것입니다. 이건 쉬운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우리가 현상에 나타나는 이 모든 것들에 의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움직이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라 라는 굉장한 믿음에 대한 선포이며 가르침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앞에 있는 것에 쉽게 흔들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보고 듣는 거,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고 생각하는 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하기도 합니다. 그것 때문에 마음이 힘들기도 합니다. 그것 때문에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무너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 예수님을 닮은 그리스도인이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순종하는 자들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의 눈에 보여지고 우리의 귀에 들려지는 이 현상에 의해 판단할 것이 아니라 그 너머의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순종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러한 믿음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당장 내 눈앞에 펼쳐지는 현상은 불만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짜증이 납니다. 원망 불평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내 마음은 그렇지 않지만 내 마음에 그것을 꺾어 순종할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결국엔 누가 책임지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환난과 핍박과 그런 박해를 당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그 모든 것 가운데에 그 모든 섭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신 그 뜻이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일 절 후반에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의 이야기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모든 선한 일을 준비하는 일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선한 일이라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서 행하신 선한 일인 줄 믿습니다. 즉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선한 일을 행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살아가시면서 결국에는 무엇을 지셨습니까? 십자가를 지셨지 않습니까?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결국 그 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온 인류가 구원받는 그 선한 일의 역사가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비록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환난과 핍박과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불이익을 당하고 나는 손해를 보고 나는 아프지만 무엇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무엇이 준비되어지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선한 일이 준비되어지고 역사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안 그러지만 좀 과거에는 교회 다닌다고 진짜 많이 핍박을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청소년 사역할 때, 전도사 때 한 아이가 교회 가는 거를 이제 아버지가 홀로 키우는 여자아이가 교회를 나왔습니다. 이 아이는 전도받고 교회를 나왔는데 교회 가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복음을 듣고 그리고 제자 훈련을 받고 어린 중학생 여자아이가 열심히 교회를 나옵니다. 근데 어느 날 아이가 얼굴에 멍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 다쳤냐 물어보니 아버지한테 맞은 거예요. 왜 맞았습니까? 교회 간다고 맞은 거예요. 아버지가 술 드시고 막 아이를 폭행을 하는 거예요. 교회 갈 때마다 아버지를, 아버지가 아이를 때린다는 거예요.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아, 이제 요즘도 이런 일이 있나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 훨씬 과거에는 그런 일들이 많았지만 지금도 그런 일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기도하고 우리 부서 선생님들이 그 아이를 위해서 오랫동안 그 아이를 위해서 중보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시더라고요. 결국 그 아버지가 교회에 나오는 역사가 있게 되어졌습니다. 그 집안이 주님 앞에 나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그 어린 여자아이 소녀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 아이는 맞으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웠습니까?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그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일들을 그 아이가 꿈꾸고 결국에는 그 가정이 그 아이로 말미암아 복음화되어진 역사를 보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여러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은 어떤 선한 일을 나를 통하여 준비하시는지 소망을 가지시고 기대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까? 환난 가운데 있습니까? 기대할, 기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절에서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기억하다라는 것은 헬라어 뜻으로 반복적으로 생각하게 하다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유사한 단어는 주의 말씀을 묵상하다라는 뜻과 유사하게 쓰이는 단어입니다. 즉 우리가 주의 선하신 일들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환난과 핍박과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날마다 주님 주신 말씀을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기억나게 하고 그것을 계속 생각하면서 견뎌 이겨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대단한 믿음이 있다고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마는 늘 주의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고 그것을 기억할 때마다 우리가 승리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세상에 거센 풍파가 몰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능히 그것을 맞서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와 담대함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우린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말씀을 붙들 때에, 주의 말씀을 기억할 때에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럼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어떤 말씀을 따라야 될까요? 첫 번째는 우리가 선하게 할 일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찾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 뜻과 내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내 삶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무엇인가, 우리 가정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뜻이 무엇인가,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찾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모습 가운데에 그것을 기억하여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 가정을 통하여 역사되어지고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과 사랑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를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무엇입니까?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라고 저와 여러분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받은 복을 세어볼 때에 얼마나 우리가 축복받고 얼마나 은혜 받은 자들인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랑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넘치는가. 여러분, 이것을 기억할 때에 우리가 무엇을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짜증, 원망, 불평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와 주님을 높이는 찬양을 하게 되어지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핍박을 당하고 심지어는 순교하는 그 직전에도 그들이 환한 미소로 천국을 바라보며 웃음을 지을 수 있고 감사함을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크니까, 그 사랑이 느껴지니까 그들이 그 자리에 이르러서도 감사와 찬양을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씻음받고 성령으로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타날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 날마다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선포하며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아무 힘이 없습니다. 물론 세상적으로 힘이 있으신 분들이 있겠지요. 돈이 있거나 건강이 있거나 뭐 기타 등등등 많은 분들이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으로 세상과 맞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의 성령으로 새롭게 변화되어 새로운 삶으로 승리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뜻이, 그 선하신 일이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하여 아름답게 그리고 세상을 유익하게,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팔 절 말씀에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가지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여러분이 주의 말씀을 기억하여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하여 아름답게 역사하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에는 교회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끼치게 하는 이단과 그리고 잘못된 거짓 증거에 대해서 주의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본문에서는 그것들을 맞서서 싸우는 듯한 느낌이 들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핵심은 피하라는 것입니다. 신경 쓰지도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무엇에 집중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왜 이단에 현혹되어지고 사이비에 빠지게 되고 거짓 증거에 귀를 기울이는 줄 아십니까? 관심이 생겨서 그러는 겁니다. 관심, 궁금해서 그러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카더라 통신, 여러분 카더라 통신 아십니까?
처음 들어보는 뭐뭐 카더라, 뭐뭐 하더라, 누가 저러더라, 이게 카더라 통신입니다. 그러니까는 정확한 사실이 아닌 애매모호한 소식 있잖아요. 누가 그러더라, 이런 표현을 카더라 통신이라고 해요. 정확하지도 않는 허황된 소문들. 근데 자꾸 그런 얘기 들으면 어떻게 해요? 귀가 가려워요. 더 듣고 싶어. 여러분, 복음의 더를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에 더 관심을 갖고 주의 말씀에 더 궁금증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여야 되는데, 우리의 귀가, 세상에 빠져있는 우리의 귀가 뭐뭐 하더라, 누가 그러더라, 헛된 소식에, 그런 이야기의 소문에 귀를 기울이고 이단과 사이비의 어떤 그런 거에 귀를 기울이고, 여러분, 자극적인 어떤 소식에 귀를 기울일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이 이단과 거짓 증거들과 허황된 소문에서 벗어나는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히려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의 말씀에 관심을 갖고 붙들 때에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구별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한두 번 훈계하고 멀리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예, 같이 같이 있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로지 주의 말씀이 있는 선포되어지는 그 자리를 사모하여 그 자리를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사도 바울은 이제 개인적인 부탁과 함께 그들에게 인사하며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는 베풀어 주신 은혜를 풍성히 나눌 때에 비로소 교회다운 교회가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혼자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아니에요. 혼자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 기도 충만, 찬양 충만, 물론 좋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건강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은요, 더불어 함께하는 거예요. 더불어 함께 말씀 충만해야 되고, 더불어 함께 찬양해야 되고, 더불어 함께 기도해야 되고, 더불어 받은 은혜를 나눌 때에 진정한 건강한 주의 몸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잖아요. 혈액순환. 어느 한 군데 약하면은 내 전체 몸 전체가 약한 것입니다. 여러분, 신경도 쫙 다 돼 있어야 되죠. 어디를 막 꼬집었는데 감각이 없어. 병원 가셔야 되잖아요. 그러니 주님의 몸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받은 은혜가 있으면 나눠야 되는 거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이 다 통하여서 나누어지고 소통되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의 교통하심에 대해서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받은 은혜들을 함께 나누고 성령의 교통하심에 따라 주의 몸된 교회, 건강한 교회를 이루어 건강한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 인정하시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구별되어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행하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선하신 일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 은혜를 나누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건강한 믿음 생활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여름 사역이 준비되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교회 학교 여름 캠프와 수련회 가운데 주의 기름 부으시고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기 선교팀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그 단기 선교 일정 가운데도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전 세계가 전쟁으로 기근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속히 전쟁이 끝나고 더 이상 고통받는 자들이 있지 아니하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그 주권을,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그 거룩하심을 닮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을, 하나님의 뜻하심을 아버지 늘 구하며 사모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베풀어 주신 그 은혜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늘 주의 뜻을 기억하며 주의 말씀에 따라 아버지 하나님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나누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교통하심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여름 사역이 준비되고 아버지 하나님 교회학교 캠프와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주님 기름 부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뜻하신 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주님 은혜 가운데 잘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구 당류 선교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선교팀원들 가운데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로 준비되어지는 사역들이 되어지게 하시고 이 사역을 통하여 이 태국 땅의 치앙마이 땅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복음이 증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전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속히 전쟁이 끝나게 하시고 아버지 주의 평강이 땅을 덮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뜻이 이루어져 아버지 하나님 고통받는 자들이 더 이상 생겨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권자 되시는 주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계획하심을 늘 사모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뜻 안에서 구별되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베풀어 주신 은혜를 나누는 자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많은 성도들과 함께 나누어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여름 사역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주님 교회학교 캠프와 수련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태국 치앙마이 선교팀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주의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며 주의 복음이 증거되어지며 주의 말씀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 가운데 전쟁으로 기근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하루속히 전쟁이 끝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더 이상 생명을 잃고 고통받는 자들이 없게 하여 주시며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 온 인류를 주님 구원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며 순종하며 살아가며 오직 주님만을 높이며 살아가는 저희들 가운데에 주님 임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